에휴, 뭐 할 거 없나? 슬라임이나 만지고 놀아야겠다. 아유, 아유, 구독자 얼마 됐지? 저번에 96명이었는데, 아, 92명이었는데. 참 재밌겠나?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구독자 100명? 와, 미쳤다. 잠깐만, 구독자 100명? 아, 이거 할 때가 아니야. 이거 집어넣어봐. 구글 기프트 카드 사러 가야 돼. 잠깐만. 다음 구글 기프트 카드 사러 가야 돼. 여러분, 빨리 구글 기프트 카드 사러 갑시다. 빨리 빨리 눌러야 돼. 빨리 빨리 1초 눌러. 아, 빨리 가자. 야, 이게 왜 행제냐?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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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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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뜨드드드든. 이게 왜 행제냐? CU 광고 아닙니다. 진짜 광고 아니에요. 구독자 100명 실화냐? 가자. 광고 아니에요? 가자. 3장 샀습니다. 3장. 아휴, 좋다. 이게 왜 행제냐? 집으로 가자. 여러분, 진짜 어저께까지만 해도 92명이었거든요. 근데 떡상을 해버려가지고 지금 구독자가 지금 몇 명이냐면, 지금 광고 아니고요. 구독자 몇 명이냐면 100명. 진짜 이대로만 떡상 심하게 가보자. 심하게. 일주일에 5명씩 가보자. 일주일에 5명씩. 짜자자잔. 여러분, 그럼 제가 지금 여기 댓글에 지금 제가 여기 댓글에다가 저 댓글에 지금 달릴 거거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지금 여러분 샀어요. 지금 이 다음 영상은 첫 번째 기프트 카드 가져가세요. 첫 번째 기프트 카드 가져가세요라고 써있습니다. 자, 첫 번째 기프트 카드 다음 영상에서 봐요. 쇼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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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츠.